오늘은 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인은 칼슘 다음으로 몸에 많이 존재합니다. 인의 팔십오 퍼센트는 칼슘과 함께 뼈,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나머지 십오 퍼센트 인이 하는 일입니다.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를 도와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각종 효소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체액의 피에이치 농도를 조절해줍니다. 인은 세포의 구성 요소이자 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돕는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생명 현상에 관여합니다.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게 합니다. 뇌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게 합니다. 인이 제대로 작용하게 하려면 칼슘과 비타민 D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인이 과도하면 오히려 칼슘과 마그네슘을 배출시킵니다. 인은 거의 모든 식품에 들어있습니다. 일반 식품이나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에 첨가물 형태로 들어있기 때문에 칼슘의 배출을 막으려면 반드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드셔야 됩니다. 사십 세가 넘으면 신장이 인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칼슘이 결핍되기 쉽습니다. 철분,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을 너무 많이 섭취하시면 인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균형 잡힌 식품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